벌처스의 알바생. <laughs> 어서 오십시오, 요원님. 저는 신강고등학교 일 학년 김가면이라고 합니다. 벌처스에서 급히 알바생을 찾기에 제가 지원했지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신강고 일 학년... 그러면 나하고 같은 나이야? 진짜?
그렇습니다. 저는 신강고등학교의 파릇파릇한 일 학년 김가면이니까요.
그래? 진짜지? 반가워, 가면아. 난 율리야. 편하게 리아라고 불러줘. 너도 말 놓고. 동갑인데 존댓말하는 거 이상하잖아. 안 그래?
어? 제 말을 믿어주시는 겁니까? 이렇게 스스럼 없이?
왜? 이상한 거 있어? 아, 그렇구나. 다른 사람들은 잘 안 믿어줘서 그렇지? 이해해. 나도 가면이하고 비슷한 사람 잘 알거든. 우리 멤버 중에도 있었어. 나보다 여섯 살이나 더 많은데 중학생같이 보이는 언니가. 가면이도 나이에 비해 조금 어른스러운 거잖아. 그래서 일부러 그 귀여운 가면도 쓰고 있는 것 같고.
그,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데 왜 그렇게 어렵게 말해? 우리 동갑이잖아. 편하게 말해줘. 우와, 나 같은 나이 친구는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서 너무 기쁜 거 있지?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동갑끼리.
어, <laughs> 그러면 그렇게 하자. 이젠 나도 모르겠다. 잘 부탁해, 리아야.
응, 잘 부탁할게.
아, 아, 이 컨셉 취한 이후 최악의 위기일지도 모르겠군.
응? 뭐라고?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힘든 일이 있으면 신서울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는 대충 들었지?
응, 보나한테 들었어. 아자젤 샤드하고 탈옥한 불법 이상능력자들 때문에 다들 힘들다는 이야기.
그래, 맞아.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건 아마도 구로역의 난민들일 테지. 리아야, 혹시 구로역의 난민들에 대해선 들어봤어?
남들보다는 잘 알걸. 보육원 친구 중에서도 구로역에서 온 애들이 많았으니까. 보육원에서 받아주지 못한 애들이 많다는 것도.
안타까운 일이지. 아, 아, 뭐, 물론 아직 어른이 아닌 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말인데 일단 구로역 인근에 출몰한 차원종을 퇴치해주면 안 될까? 난민들의 안전이 위협을 받고 있어서 말이지. 특경대에서 보호를 해주고 있지만 그분들의 피로도가 한계에 다다른 모양이야. 그러니까 잠시 특경대분들이 휴식할 시간이라도 벌어줬으면 해.
물론 우리 대책팀의 목표는 아자젤 샤드긴 하지만 아직은 위치가 특정되지 않았으니까 말이야. 보나 팀장님한테 허가는 받아뒀어. 남극에서 오자마자 피곤할 테지만 좀 어떻게 안 될까?
<laughs> 알겠어. 그리고 난 비행장 안에서 푹 자서 괜찮아. 경찰 아저씨들을 위한 거잖아. 당연히 도와줘야지. 그럼 갔다 올게. 겸사겸사 차원종의 잔해도 수집하면서 가면이 알바비도 중요하니까.
어, 그, 그래. 얼른 다녀와. 윤리아라. 까투리에게 들은 대로 밝고 착한 아이로군. 그리고 보기보다 훨씬 어른스러워. 까투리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도 저 아이 덕분일 테지. 그럼 임무 수고하고 다치지 마.